인스타에서 유행하는 파데프리 쿠션 용기 다 비슷해 보이는 핑크색이라 헷갈리셨죠? 어떤 거 구매하면 좋을지 딱 비교해 드릴게요. 일 번. 사이즈는 제일 커요. 제일 큰데 스펀지 안에 제품 흡수시켜주면서 넣어줘야 해서 제품량은 제일 적게 들어가요. 스펀지를 뒤집으면서 흡수시켜줘야 해서 만들 때마다 번거로워요. 퍼프는 큼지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할 수 있지만 사이즈 대비 제품량이 적어서 몇 번 쓰면 또 만들어야 돼. 이 번. 사이즈는 제일 작아요. 용기 안이 움푹해서 제품량은 가장 많이 들어가줘요. 오, 놀랍네. 메쉬망이 찰칵하고 잘 맞아요. 퍼프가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의 작은 사이즈지만 밀도가 빵빵하니 나쁘지 않고 작아서 간편하고 양도 진짜 많이 들어가서 놀랄 지경이고 만드는 거 제일 쉽고 용기 자체의 견고함이 제일 우수해요. 따봉. 삼 번. 이 번이랑 사이즈 비슷하지만 조금 더 커요. 제품량도 나쁘지 않게 들어가는데 문제가 메쉬망이 이격이 생겨서 조립이 문제가 생겨요. 유. 그리고 메쉬망 소재 원단이 뚫릴 것 같아요. 또 퍼프가 손가락 하나 들어가면 공간이 남아 손이 헛돌고 손가락 두 개는 안 들어 가는 어정쩡한 사이즈의 하얀 퍼프라서 바로 제품 색이 오염이 되어 유유. 가장 최악이다 우. 저라면 이 번 구매할 것 같아요. 제품 이름은 피드에 남겨둘게요.